강나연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멋있는 또 남성분을 <laughs> 모시고 왔습니다. 우리 장철준 바리톤 성악가예요. 오늘 추석 특집이라고 <laughs> 성악가님을 모셨으니까 제가 드레스를 입고 나왔어요.
아,
<laughs> 저기 본인 소개를 좀 직접 좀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리톤 장철준입니다. 성악가고요. 다양한 음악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오페라, 뮤지컬, 뭐 연극 여기저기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그 엠비엔에서 했던 보이스킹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열심히 경연을 한번 펼쳐봤던, 예, 그랬던 성악가입니다.
음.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시간이 필요해요. 이젠 나의 기쁨이 되어 주어, 이젠 나의 슬픔이 되어 주어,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 돼.
오늘 강나연티비 멋진 곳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하죠.
아, 아닙니다.
예, 먼 길 막 달려와 주시고 멀리서 오셨죠. 어디, 어디 먼 데서 오셨죠.
아, 아닙니다. 네, 저는 또 제가 또 직장이 메인 직장이 있습니다.
음. 음.
안산시립합창단에서 프로합창단 단원으로 있어서 퇴근하자마자, 네, 퇴근하자마자 차를 몰고 열심히 왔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제가 좀 감사하죠. 어, 목소리가 보통 아니신데요.
아, 아니요.
일반 말할 때 목소리까지 어쩜 그, 그 성악의 이 깊은 속에서 울림까지 이렇게 나오죠?
아, 아, 이게 다른 분들이랑 있어서 그런가 봐요. 혼자 있을 땐 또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게 약간 직업병이 있어요.
아, 맞다. 제가 이게 소통 그 채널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스피치 쪽에 이렇게 강연을 많이 해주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보이스 트레이닝이 있어요. 하실 수 있으세요?
보이스 트레이닝이요.
네.
앉아 계실 때도 아마 이렇게 좀 하셔도 될 텐데요.
음.
어, 노래를, 딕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음, 그 다음에 입모양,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는요, 아랫배, 예, 이 하체를 잘 쓰셔야 돼요.
음. 배. 네. 배심?
배심, 단전, 우리 그 배꼽 밑에 있는 단전 있잖아요.
음.
단전과 올리시면 옆구리에 저희가 일명 그 러브 튜브라고 있잖아요.
옆구리? 예.
이렇게 아똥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laughs> 예.
거기에 힘을 저희가 어, 아 제가 질문 하나 여기서 퀴즈 하나 한번 내볼게요.
아, 아, 네.
사람이 숨을 쉬고 내뱉고 하는 일을 하잖아요. 숨쉬기를 하잖아요.
네, 네.
후하고 내뱉었을 때 내 배는 어떻게 될까요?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예.
예. 안에 있던 공기를 바깥으로 빼니까. 그럼 거꾸로 숨을 들여마셨을 때는 당연히 배가 나와야죠.
아, 나, 나와야죠. 예.
그게 혹시 반대이신 분들은 빨리 병원 가셔야 돼요. 큰일 나신 분이.
그 우리 복식호흡 할 때 그런 방법으로, 예.
예. 그렇죠. 근데 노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
숨을 내뱉으면서 노래를 하게 되거든요.
음,
그럼 스 하고 내뱉으면 당연히 자연적으로 배가 들어가요.
들어가야죠.
근데 그거를 근육으로 잡고 있어 보는 거예요.
거꾸로. 어, 어,
예. 그래야 그러면 조금 더 탄탄한 소리가 나거든요.
음,
횡격막이라고 여기 어, 장기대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그 횡격막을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원래 기본적인 사람들의 습관이라면 당연히 공기를 마셨을 땐 늘어나고 공기를 뱉었을 땐 들어가야 되는 게 정상이지만 그거를 무조건 유지를 시켜주는 거예요.
음,
텐션을, 힘을 줘서 근육으로.
음, 음.
그러면 힘이 작용을 해서요, 조금 더 탄탄한 소리가 나고 조금 더 멀리 뻗을 수 있는 소리가 낼 수가 있어요.
뭐 말은 쉬워요. 근데 <laughs> 굉장히 쉽게 말씀하시네요.
<laughs> 맞아요. 말은 쉬운데 하는 게 어려워요. 다 할 줄 알면 다 저기 오페라 하우스 가서 노래하시면 돼요.
그쵸? <laughs> 그런, 네, 맞아요.
그렇지는 않아요. 연습이 필요한 거죠. 예, 방식인 거고 연습을 잘 되신 분들이 조금 더 노래를 잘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노래도 연습이고 스피치도 연습이고 연습만이 살 길이다.
맞아요. 맞아요.
연습을 하시면 목청도 트이고, 그쵸? 이게 배심도 생기고.
그럼요. 힘도 길러지고요. 제가 다른 운동은 안 하거든요. 제가 숨쉬기 운동만 하거든요.
예.
근데 제가 아, 오늘 요새 음악이 흔들린다 하면 딱 한 가지 운동하는 거는 있어요.
음, 뭐예요?
걷는 거랑요. 두 번째가 윗몸 일으키기요. 배 힘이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흔들리게 돼요.
어,
왜냐하면 제가 잡지를 못하기 때문에 텐션으로.
이제 배가 잡아줘야 되니까.
네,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예.
코어라고 그러잖아요. 요새 코어 운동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예.
이렇게 해서 누워서 이렇게 다리 올리고 계시는 거.
예. 그거랑 뱃살 빠지겠다, 그죠?
뱃살도 빠지죠. 뱃살도 빠지고 뭐 노래를 잘할 수 있는 팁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러면 노래 많이 부르면 뱃살 빠지겠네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지금 <laughs> 제가 지금 네, 초등학교 때부터 한 삼십 년 노래하고 있는데요.
<laughs> 그런가요? 예.
이 모양입니다. <laughs> 네네네.
삼십 년이나 되셨어요? 초등학교 때서부터?
네, 맞아요.
제가 한 이십 대 같아 보이는데?
삼십 대 같으신데요? <laughs> 네.
아, 여하튼 노래를 잘하려면 배심이 있어야 돼요.
맞아요.
밥 많이 먹으면 배심 말고 근육, 그죠?
근육, 맞아요.
예, 근육을 만들어라 이거죠. 그래서 음, 그러니까.
호흡을 잡을 수 있는 힘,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래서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거군요.
열심히 노력하는 거죠.
아, 노력만이 살 길이죠.
네. 그렇죠.
<laughs>
모든 예체능이 그런 것 같아요. 운동선수들도 같은 운동을 계속 반복하듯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반복. 음, 똑같은 걸.
똑같은 거 지루하고 재미없어요.
그쵸?
하다 보면.
음.
근데 공연장에 서서 노래하는 순간을 생각하고 그때 끝나고 박수 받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바리톤이시잖아요.
네, 전 바리톤이에요.
근데 바리톤인데 예전에는 저희 학교 다닐 때는 그 성악을 하는 분들은 가요라든지 다른 음악을 못하게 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또 다 넘나드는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그렇죠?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엔터테이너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멀티가 되었지요.
그래서 멀티가 돼야죠.
음,
그래서 저도 오페라도 클래식적으로 오페라도 하고요.
음, 음.
뮤지컬도 하고 또 연극도 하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제가 쓰임을 받을 수 있는 한 같은 분야에서 파생될 수 있는 것들을 다 섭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 그게 정상인데 예전에 저희 학교 다닐 때는 저희 친구가 성악하는 친구가 있는데 선생님한테 혼나요.
네. 네, 네. 저도 혼났었어요.
예, 예.
옛날에는 왜 가요 부르냐고 하면서.
그, 예, 예.
음악 세계에 자기들만의 또 그런 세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가요, 가요 하시는 분들은 예, 이런 말씀 드리지만 가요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저희한테는 너 왜 어, 딴, 어, 그, 어, 저걸 해.
음, 가요는 딴 소리야. 그렇죠. 가요에. 음,
우리 이걸 해야지. 이런 게 있었어요.
그 예전에 꼰대들 라떼.
예. 약간 라떼는 말이야 이거죠.
예, 요즘은 아니죠.
예. 그렇죠. 요즘은 좀, 요즘 많이 바뀌었죠.
다 잘해야 돼.
요즘엔 다 잘해야 돼요.
다 잘해.
왜냐면 일단 본인들이 무대에 팔리지를 않아요. 그렇게 되면.
음, 그쵸.
예. 요즘은 어디 공연장을 가도요, 노래 세 곡 불러주세요 하면 클래식만 세 곡 부르면요, 싫어하세요.
음, 지루해, <laughs> 지루해.
재미없어 하세요.
하나 부르고, 음,
예, 저는, 저는 성악가니까 클래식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 부르고 관객이 좋아하는 노래를 또 해주셔, 해줘야 돼요. 아, 트로트도 부르고 가요 오디션 프로그램을 나갔던 뭐 이유 중에 하나?
그치. 예.
그것도 아마 그럴 거예요.
거기서 순위를 좀 한,
아, 예. 제가 일 등 했어요.
어, 일 등이요?
십일 등이요.
십일 등이요? 앞에 십자 빼요. <laughs> 앞에 십자 뺍니다.
<laughs> 예, 그래서, 아, 그게 오디션 프로그램이긴 했는데, 어, 정말 레전드 가수 선배님들 되게 많이 나오셨어요.
일 등. 어, 네.
이제 클래식 하는 사람으로는 이제 제가 나가게 돼서 가요를 부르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오, 그쵸.
그래서 저도, 저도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새로운 경험이고 새로운 도전이었어요.
맞아요. 음.
예, 오디션 프로그램인데다가 열화 같은, 진짜 기라성 같은 예, 가수들이랑 오프라인 그 오디션에는 많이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총 몇 명이 나온 거였어요?
몇 명인지는 안 알려주셨는데 거기서 추리고 추려서 구십여 명이 일단 방송에 올라갔죠.
네. 네. 아, 거기에 일 등 십.
예. 예, 예. 그래서 올라가서 그때 경연을 했고요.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 준결승까지 가고 아쉽게 텐 파이널에는 못 올라왔어요.
어, 아니야.
그래갖고
아니에요. 왜냐면 그 가요라는 것은 내 전공은 아니잖아요. 노래는 같은 노래지만 또 부르는 기법이라든지 뭐라든지 조금씩은 다 다를 거예요.
그쵸, 그쵸.
아마도.
되게 일반인들이 보면 뭐가 달라 하시겠지만 제 입장에선, 클래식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한테 항상 했던 피드백이 일 번이 그거였어요.
그쵸? 다르죠. 어, 음,
야, 너 목 괜찮아?
음.
너 그렇게 목, 왜냐면 저희가 쓰던 방식이랑 다르게 하니까 괜찮아.
그죠? 다르죠. 예, 예.
이게 먼저 일 번이었어요.
그쵸.
그 너, 야, 너 어떻게 그렇게 풀어서 냈냐? 근데 일반인이 듣기에는 다 똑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웠어요.
목이 이렇게 쓰는 데가 다 다를 거예요.
달라요.
예, 목소리 나오는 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예. 맞아요. 그래서 너무 잘 봐주셨고 그때 또 감사하게도 그때 제가 이 라운드였나요?
음,
그때 청중평가단 점수가 있었는데 지금 한국에서 있는 오디션 모든 프로그램 중에 제가 처음으로 만점을 받아갖고, 예.
음. 어.
청중평가단 결과 공개합니다. 칠십 인의 청중평가단에게 받은 총점은요? 높습니다. 와우! 사백오십 점! 사백오십 점! 사백오십 점! 최초의 기록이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엠피엔 보이스킹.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이슈가 됐었죠.
그럼 앞으로 뭐 오디션 프로 그런 게 있으면 또 계속 나가시.
그래갖고 예, 상황이 되면 좋겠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연식이 좀 돼가는 바람에 <laughs> 어떤 게 더 좋을지 몰라서.
<laughs> 아니, 가면서 봐. 계산이 안 돼. 초등학교 때부터 삼십 년이면 그 나, 숫자 계산이 왜 나 안 될까요?
<laughs> 예, 아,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런 거는 그냥 예, 개인적인 여러분에게 맡기시면 되고요.
이- 여러분이 그냥 알아서 하시고.
그런 거 특별히 안 하셔도 돼요. 네.
아우, 네, 결혼은 하셨어요?
결혼이요? 아우, 안타깝게도 제가 아직 결혼을 했어요.
했어요?
<laughs>
어, 나는 또 싱글이라 하시는 줄 알고.
아니요, 결혼했어요. 결혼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더 열심히 하셔야겠네, 이제.
어, 열심히 벌어야죠. 또 이것저것 하면서 또 열심히 벌어야 또 열심히 먹고 살죠, 또.
어. 아유, 뭐, 이제 앞으로 기술 시대예요.
네.
기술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테크닉이죠. 네. 네. 지금 우리 강나연 티비에 있는 이렇게 화법, 화술 이렇게 말씀해 주신 이것도 테크닉 기술이에요.
음.
이렇게 유튜브를 찐 유튜버로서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쉽지 않은 거고.
그거 찐 그냥 제가 괜히 한 거예요.
아니, 저는 제가 여기 나오게 돼서 이제 유튜버를 한번 쭉 봤어요.
그, 아, 네.
근데 항상 찐 유튜버 강나연입니다로 시작하시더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그게 저는 귀에 박혀서 아, 이 강나연 하면 어, 찐 유튜버 이렇게가 되더라고요. 저는 보게 되니까 어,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아, 그럼 효과 본 거예요? 어, 다행이다.
네.
나는 진짜 어, 유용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그런 유튜버야라는 그런 의미로 찐이라고 한 거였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귀에 딱 와서 네.
아이고, 다행이네요.
어? 강나연 티비 찐 유튜버 어 이게 이꼴 이게 되더라고요.
아유, 그럼 우리 오늘 이렇게 우리 둘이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은데 아마 시청자분들은 노래를 듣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아, 이게 <laughs> 오늘은 말씀만 나눈다 그러지 않았나요?
<laughs> 아, 그런데 그것도 신뢰가 되는 것 같아.
아, 아닌데.
이렇게 노래를 하시는 분을 앉혀놓고 이, 이야기만 하고 끝나면 그것도 내, 내, 제가 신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참 준비된 게 없어서.
네네. 전혀 없어요. 뭐, 뭐 엠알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어갖고.
음,
제가 그러면 그냥 짧게만, 짧게만 또 추석 특집이니까 또 한국 민요 하나 한번, 예, 해볼게요.
네, 네. 아, 정말?
뱃노래 한번 해볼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서 그렇게 클래식적인 거 하고 혹시나 이따가 기회가 되면 가요도 하나 한번 불러보고 이렇게 되죠.
아우, 네, 박수. 아, 이거, 이거 마이크가
아, 괜찮습니다. 그냥 하겠습니다.
왜 리모컨이 안 돼요?
이걸로 할까요? <laughs> 네, 리모컨으로.
<laughs> 네.
네. 한번 그냥 짧게만, 많이, 많이 길게는 안 하고요.
아, 네. 자, 자, 듣겠습니다.
짧게만 해보겠습니다. 네. 푸른 하늘에 물새가 춤춘다. 헤야 헤야 어서 노져라 힘 찾아가자. 두둥실 배 띄워 청춘을 싣고서 여기는 황포가 노을이 불구나. 헤야 헤야 어서 노져라 힘 찾아가자. 아득한 창파만리 힘 계신 곳 어디론가. 감사합니다.
아우, 저 침 좀 닦고.
<laughs>
<laughs> 아유, 이게 그러면 민요를 클래식화해서 한 노래예요?
어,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클래식하는 사람들이 많이 부르는 뱃노래라는, 예, 노래예요.
아, 뱃노래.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그 일반 가곡이나 좀 흥이 나거나 앵콜 이런 쪽에서 많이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예요. 네.
아, 그러면 우리 이야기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계속 노래를 안, 저는 듣다 나가 오늘 추석 특집인데 노래라도 많이 들어야지.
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노세한 선배님의 만남 한번 해볼까요?
맞나? 예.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잊기엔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찾을 수는 없지만 사랑을 뭐죠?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오! 침 좀 한 번 더 닦을게요.
아니요. 이제 갑자기 해갖고요. 가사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머릿속에서 그냥 나오는 거라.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가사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 장철준님의 그 목소리, 그 리듬 이런 거 듣는 걸로 충분하기 때문에.
네. 음, 네.
근데 우리나라가 옛날부터 그 삼세 번이라는 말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그쵸? 신뢰되는 거 아닐지 모르겠지만 혹시 트로트도 가능해요?
네. 트로트요. 트로트 한번 네, 많이 하시죠.
요즘 열풍이잖아요.
또 제가 일 라운드에서 보이스킹 했을 때 일 라운드에서 그 김상배 선배님의 안 돼요 안 돼라는 곡을 불렀었거든요.
네. 음. 아, 아우, 좀 길게 해도 돼요.
그거 한번 짧게 해볼까요?
<laughs> 저는 가능한 긴 거를 음, 듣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짧게 한번 일 절만 해보겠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만이 내게로 오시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 내 맘 왜 모르시나요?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까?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면 이 몸 홀로 합니까?
이, 이 절 안 나오는 거예요? 이 절? 저 박수 안 치는 건데요. 이 절 나오길 바라고?
그리워도 보고파도 만날 수는 없는 겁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 내 맘 왜 모르시나요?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려만 하신답니까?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면 이 몸 홀로 합니까?
이 절까지 했을 때 제가 <laughs> 격한 환호가 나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아우, 정말.
아, 여기 좋네요. 잘 울리고.
그죠, 울리죠?
네.
천정이 높아서.
여기, 여기 한번 하우스 콘서트 같은 거 한번 해보세요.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코로나 없어지면, 예, 마당에도, 네.
그러니까요. 좋을 것 같아요. 요 앞에 제가 아까 내 마당도 잠깐 내려갔는데, 아, 뭐 완전 뭐 경치가 뭐, 이 view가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구경 한번 시켜달라고 한번 정말 대박입니다, view가.
음.
네.
<laughs>
이거 그냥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됩니다. 네.
아유, 오늘 정말 노래 너무너무 잘 들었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이게 추석 특집으로 이게 그 추석날 당일날 우리가 이게 나가요.
네. 아, 이게 올라가요.
<laughs> 그래서 추석 특집으로 추석 때 촬영을 못하니까 저희가 미리 어, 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추석날 내보냈는데 추석날 차례 지내고 뭐 산소 가고 하느라고 못 볼 거예요.
맞아요. 네.
저녁에나 보시려나? 그래도 저녁에 들어오셔서 이 노래를 들으면 다 힐링이 될 것 같고 피로가 풀릴 것 같고.
네. 아, 저야 감사드리고요. 혹시 이제 아무래도 이제는 뭐 with 코로나로 조금 가는 시기잖아요.
음,
그래서 혹시 귀향길이나 귀성길에 시간이 나실 때 이제 차 안에서 이제 운전하시는 분은 안 되고요.
음, 그렇죠.
예, 옆에나 뒤에서 이렇게 함께, 예, 강나연 티비와 함께 여러분 귀성길, 귀향길을 <laughs> 멋지게, 예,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정말 감사했고요.
네.
우리 이거는 추석 특집이에요.
네.
추석 특집이고 이제 다시 또 모셔가지고 한번 할 거예요.
네. <laughs> 아, 또, 예, 특집 말고 또 다른 특집 있나요?
<laughs> 아, 네.
매번 특집인 거 아닌가요?
어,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네.
매번 우리 장철준님 오실 때마다 특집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언제든지 초대만 해주세요.
아, 네.
네.
아유, 저 매일 오라 그러면 어떡하시려고.
아, 아, 제가 정말 나중에 이 콘텐츠 한번 하세요.
<laughs>
view 한번 소개시켜 주시는 콘텐츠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예. 어, 감독님, 합시다. <laughs> 아, 네, 우리 오늘 추석 어, 연휴 잘 보내시고요.
너무 멋진데요. 네.
저 귀성 귀향길 굉장히 힘들어도 이 우리 장철준님의 노래를 들으시면서 피로를 쫙 푸셨으면 합니다. 어, 오늘 우리 어, 명절 같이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명절 되시고요. 귀성귀향길 운전 조심하시고요.
네.
또 어, 오랜만에 또 가족들 뵙는 거니까요. 또 행복한 담소 많이 나누시고 좋은 또 음식 많이 드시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십시오. 저처럼 살찝니다. 저 요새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예, 살 많이 안 찌게 기름기 있는 거 적당히.
아, 괜찮아요. 든든해 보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예, 재밌고 신나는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나연 티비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